오늘 공시지가 얘기를 또 하게 됐는데 정부는 67%라고 하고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40%고, 이런 일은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16년 전인 2005년 정부가 공시지가를 시세의 이제 91%까지 반영됐다. 당시 공시지가 총액이 2100조였는데 2004년에는 시세 반영률이 76%였고 2005년에는 시세 반영률이 이제 91%가 돼서 시세와 공시지가는 이제 거의 근접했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었습니다. 2005년 2월 27일 날 국토부가, 건설부죠, 그때는. 그래서 시세 반영률이 그렇게 반영됐는데도 어떻게 실제 시세와 공시지가가 이렇게 차이가 큰가? 경실련이 나름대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정부는 91%라고 했지만 우리가 자체적으로 조사해보니까 48%밖에 안 되고 정부가 발표한 공시지가 시세 반영은 거짓말도 너무 심한 거짓말을 해서 그때부터 계속 15년간 우리가 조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금 국토부 장관은 아직도 서울 아파트 값이 52% 올랐다는 경실련 발표에 대해서 14% 올랐다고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면서 계속 거짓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집값은 34%가 올랐는데 11%라고 합니다. 집값 상승이나 부동산값 상승은 축소해서 통계를 조작하고 근거도 제시하지 못합니다. 공시지가는 거꾸로 40%밖에 안 되는데 시세 반영률이 67%라고 합니다. 결국 국민들에게 걷어야 될 세금 기준, 부자들에게 걷어야 될 세금 기준은 낮춰놓고 집값은 안 올랐다고 거짓말을 하고 이런 일을 주로 하고 있는 국토부 차관은 어제 SBS 그 언론 보도를 보니까 25억짜리 준공업지 토지를 부인 명의로 가지고 있었고 가족 명의로는 약 75억짜리 이 준공업지 500여 평의 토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토지의 공시지가는 75억이지만 실제 시세는 200억, 250억 가까이 됩니다. 시세의 한 40%도 안 되죠. 결국은 자기 가족들의 세금은 낮춰주고 본인과 가족들의 재산은 축소하고 이 공시지가는 고위공직자 재산 축소하는 데 사용되고 고위공직자가 세금을 낮게 적게 내는데 악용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시지가 조사는 1년에 1,500억에서 2,000억의 국민 세금으로 매년 조사를 합니다. 근데 매년 이렇게 조작이 됩니다. 국토부 장관 또는 대통령께서 관심만 가지면 여야 의원이 조금만 신경 쓰면 내년부터 당장 공시지가는 시세 반영률을 지금 40%에서 80%, 2배 이상 높일 수가 있습니다. 경실련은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만간 대한민국 땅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파트 등의 공시지가는 대체 얼마나 되는지, 국토부가 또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얼마나 거짓 조작된 기준과 통계를 제시하는지를 계속 밝혀나갈 겁니다. 이상입니다.